안녕하세요. cooknstory입니다. 오늘은 설날 가족 모임에 어울리는 떡갈비를 준비했어요. 늘 불고기나 갈비로 명절 준비 많이 하시는데 이번 설날에 떡갈비로 품격을 높여보는 건 어떠세요? 많이 만들어두면 다른 메뉴로도 활용 가능한 떡갈비 같이 만들어봐요. 자세한 재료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다진 고기를 키친타올로 눌러 핏물을 빼줍니다. 고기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할게요. 큰 볼에 흑설탕, 양조간장, 조선간장, 미림, 물엿, 후추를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 양파는 다져주세요. 파도 흰 부분을 사용해서 다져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파를 볶아줍니다. 수분이 적당히 날아갔을 때 다진 마늘도 넣고 가볍게 볶아주세요. 매콤하게 드시는 걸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도 다져서 함께 볶아줍니다. 가볍게 볶아준 다음 섞어두었던 양념에 모두 넣어주세요. 핏물 뺀 다진 고기도 넣고 조물조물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섞어졌을 때 찹쌀가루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찹쌀가루가 남아있는 수분을 빨아들이면서 동시에 떡갈비가 쫀득한 맛을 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너무 치대면 구운 후에 딱딱해지니 적당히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패티 준비는 끝났어요. 고기에 간이 배어 들어갈 때까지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물 3분의 1컵을 냄비에 붓고 설탕 1스푼, 양조간장 2스푼, 미림 2스푼, 굴소스 1스푼을 넣고 중불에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5분 정도 졸여줍니다. 이 정도 졸여줬으면 됐어요. 이제 한번 먹을 만한 크기로 동글동글 일정한 크기로 나누어서 빚어줍니다.
납작하게 눌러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많이 치대지 마시고 구웠을 때 흐트러지지만 않게끔 모양을 잡아주세요. 팬을 달군 후에 중약불에서 패티를 구워줍니다. 고기 두께가 있어서 시간을 두고 구워내야 해요. 고기에 양념이 되어 있어서 금방 탈 수 있으니 불 조절에 신경 써주세요. 한쪽 면이 적당히 구워졌을 때 뒤집고 뚜껑을 덮고 마저 완전히 익을 수 있게 구워냅니다. 패티에서 기름이 흘러나오는 것이 보이면 잘 익었다는 얘기예요. 다 익었을 때쯤 다려둔 소스를 칠해줍니다. 뒤집어준 다음 다른 면에도 다시 소스를 발라주세요. 다시 뒤집어 소스 묻은 면을 구워줍니다. 그릇에 담고 다진 잣가루를 예쁘게 뿌려서 내면 완성! 너무너무 맛있는 떡갈비가 완성됐어요. 떡국과 함께 내도 맛있고 야채와 함께 빵에 끼워 소스 뿌리면 간단한 햄버거로 변신 가능하죠. 함박스테이크처럼 계란과 함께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많이 만들어 얼린 다음 두고두고 꺼내 먹어요. 올 설날에는 고급스럽고 폼나면서도 아주 맛있는 떡갈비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